반갑습니다. 과노스입니다. 풍경 찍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합니다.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응봉산 공원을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근처 주차장이고요. 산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짐을 챙겨야 될 겁니다. 자, 제 트렁크고요. 저도 촬영에 좀 관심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다 카메라 가방이나 촬영 관련된 짐입니다. 뭐 나름대로 지금 보여지는 거는 여기에는 이제 간편하게 쓰는 ZV-E1하고 알파 7C2가 있고, 여기는 이제 단렌즈 135mm, 700, 200 GM2, 여기 이제 50mm 렌즈 단렌즈 하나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1635 피즈 렌즈. 여기 있는 거 말고도 자주 들고 다니는 장비는 이렇게 요런 가방에 들고 다닙니다. 요거 알파 7 R5, 일단은 요거는 항상 들고 다니고요. 사진도 찍을 거니까요. 요거 하나 챙기고요. 14mm GM 렌즈입니다. 요거 챙기겠습니다. 사진은 제가 알파 7 R5로 찍는데 보통 영상은 FX3로 찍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러리스 카메라 중 하나고요. 요 FX3. 요게 저의 메인 기종입니다. 35mm 렌즈, 항상 가지고 다니는 단렌즈입니다. 35mm 렌즈 요거 하나 챙기고요. 근데 고민이긴 해요. 조금 몸을 고생을 해서 이거 135mm 가져갈까? 풍경이긴 한데 조금 가깝게 찍는 그런 연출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135mm 갖고 갈까 말까, 갖고 갈까 말까, 갖고 갈까 말까, 갖고 갈까 말까. 고민을 해본 결과 2470 GM2 요거 빼고 135mm 이 친구 가져가겠습니다. 135mm 단렌즈 이 친구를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챙겨갈 게 여기 안에 FX3하고 단렌즈 2개 35mm, 135mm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사진 촬영용으로 A7R5, 그 다음에 여기 14mm 단렌즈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대. 아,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거, 갈증이 날 수도 있으니까 물하고 팔곡 영양갱 요거 챙겨가겠습니다. 양갱인데 오곡이 들어갔나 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에서 나왔고 응봉산 팔각정 그 전망대죠. 그쪽 위쪽까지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 거리는 그렇게 멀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제가 뭐 카메라나 삼각대나 이런 거를 들고 가는 거다 보니까 제법 좀 이것저것 짐은 많겠죠? 그래도 졸라 무겁긴 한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운동 삼아서 촬영도 하고 경치 구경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결과가 만족스러운 활동이 영상 촬영과 사진 촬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 옆에는 주차장이에요. 그래도 이런 골목길이나 풍경 같은 것들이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영상 같은 거 찍고 야경 같은 거 찍으시려면 체력이 좋아야 됩니다. 여기가 이제 그 응봉산 가는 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저기서부터 이제 산 타는 길입니다. 아직까지 산에 도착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 동네 오르막 골목길 여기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laughs> 힘들더라도 여러분들 이제 아까 제가 주차한 그 공영주차장 이용하셔야 됩니다. 아직 뭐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야경이 보입니다. 골목길이 좀 힘들고 이런 뭐 데크길은 그래도 금방금방 꼭대기까지 올라가긴 하겠더라고요. 이 정도만 봐도 어떻습니까? 올라온 보람이 있습니다.
참매가 보이는 이곳, 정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도 굉장히 멋진 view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쉬면서 양갱이도 먹고 물도 한 잔 마셔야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디자인의 양갱하고 비주얼이 똑같습니다. 확실히 맛은 선식 맛이 나는데? <laughs> 덜 달긴 합니다. 근데 선식 맛이 나요. 여기는 이제 주변에 개나리 공원이라는 곳인데, 응봉산으로 치면 거의 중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성동구 서울숲 근처가 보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중턱에서 촬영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35mm 렌즈로 안정적으로 촬영이 되고 있고, 광각하고 조금 이제 타이트하게 이렇게 이제 한번 세 가지 구도로 찍을 거고, 여기가 지금 응봉산 중턱이기 때문에 체력이 조금 영양갱을 먹고 회복했기 때문에 저기 정상까지도 올라가서 야경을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개나리 공원에서는 촬영이 끝났는데 항상 이렇게 촬영을 하면 짐이 너저분합니다. 오늘 여기서 촬영을 종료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싹 다 정리해서 들고 저기 정상으로 가야 됩니다. 또 근데 이렇게 짐 챙기고 왔는데 또 저기 안 가기에는 또 아쉽잖아요? 발빠르게 정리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짐은 다 쌌고 이거 열심히 또 메고 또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게 참 이제 사진 영상 이런 거를 하면서 옛날보다는 가벼워진 건 맞은데 그래도 무겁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찍었고요. 열심히 또 올라가면 또 보람찬 결과가 있겠죠. 중간에도 뭐 좋은 그 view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좋습니다. 뭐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데크가 좀 넓기 때문에 요런 데서 요렇게 야경을 찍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올라올 때는 힘들어도 이렇게 야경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달까? 그냥 카메라 없이 그냥 산책 삼아서 올라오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카메라 이것저것 이렇게 등지고 올라가니까 사람이 개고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이 풍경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더럽게 힘들어서 그렇지. 와, 근데 이렇게 안 올라오기에는 또 아쉬워요. 왜냐면 이 팔각정이 그래도 멋있긴 하거든. 여기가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정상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장 높게 볼 수 있는 응봉산에서 높게 볼 수 있는 포토 아일랜드. 설렌다. 아, 참고로 여기 이제 보면 쌍안경도 있어요. 오, 잘 보인다. 오, 오. 여러분도 안 보이죠? 올라가야 이 가깝게 볼 수 있는 이 풍경, 이 쌍안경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 한번 올라와서 경치를 즐겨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역시 짐을 풀르고 나서 멋진 풍경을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카메라는 대충 거치를 끝냈는데 고민이긴 합니다. 렌즈 하나로 요거 전체 경치를 찍으면 좋겠는데 단렌즈로 찍을지, 단렌즈 중에서 14mm 찍을지 35mm 찍을지 135로 찍을지 고민인데, 한번 실제로 장착해봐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요게 이제 가장 제가 기대하고 있는 렌즈 중 하나인 35mm 1.4 조리개 1.4 렌즈입니다. 확실히 이제 편안하게 풍경을 담아내는 모습, 일단 요 렌즈를 활용을 하고 싶고요. 자, 지금 착용한 렌즈는 14mm 초광각 렌즈, 조리개 1.8 렌즈인데, 와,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35mm도 너무 좋은데 확실히 전체적인 풍경을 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는 렌즈는 이 초광각 렌즈, 14mm 렌즈로 찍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우와, 자, 요게 지금 135mm 렌즈입니다. 자, 확실히 굉장히 이제 망원 단렌즈로서 굉장히 이 산 위에서 한강을 멀리 찍고 있지만 굉장히 가까운 느낌으로 한강 풍경을 잘 담아낼 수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뭐 다리를 거치해 두고 요렇게 이제 찍어봐도 좋고, 그리고 여기가 전반적인 한강이 다 보이는 view이기 때문에 돌려가지고 잠실 롯데타워도 한번 담아볼 수 있습니다. 멀리 있지만 그래도 롯데타워가 워낙에 이제 높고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멀리 있는 것들을 가깝게, 근데 어떡하지? 135mm도 너무 좋고 14mm도 좋고 35mm도 좋은데 너무 욕심내지 말고 오늘은 다 찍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 응봉산 정상에서 찍는 야경 과노스 채널에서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